휴마시스 앞에 두 번과 같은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에서 추천드렸었고 경영권 분쟁 호재로 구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후는 하락이 나왔고요. 과한 상승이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후는 높은 확률로 가짜 반등을 주면서 계속 하락이 나오는 거죠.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역배열 저항을 알려드렸고 요 구간에서 계속 저항이 걸리고 있습니다. 여기 역배열 끊는 거 확인하고 추천, 밥, 똥. 지금 가짜 반등을 주면서 저항에 걸리고 있는 구간이죠. 여기를 안착하면, 여기를 돌파 안착하면 추세를 돌리는 거고, 실패하면 또다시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살짝 이런 식으로 지금 큰 역배열로 잡히면서 지금 여기 맞고 떨어지면 한 번 더 크게 밀릴 수가 있겠죠. 요 흐름도 조심을 하면서 지지는 여기 장기 이평 세 개가 수렴이 되어 있습니다. 모여있죠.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기존의 저항이었던 자리가 이제 지지로 바뀌니까 만 육천 원 정도 이탈하면 여기까지 또 크게 빠질 수 있다. 최악의 흐름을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만 오천 원도 중요한 지지가 되고요. 여기 갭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탈하면 더 빠르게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고점 저항 이렇게 보시고요. 무조건 이렇게 빠진다가 아니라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대응하는 겁니다. 주가가 이제 여기를 안착하고 여기를 끊어낸다면 다른 흐름을 보여주겠죠. 다음 SAMG엔터 전고 돌파, 박스 돌파 자리에서 추천하고 계속 오일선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고 돌파 타점 복습하시고요. 여기 돌파했던 타점, 그리고 여기 돌파했던 타점 한 번 더, 여기 오일선 계속 타면서 추세가 나오고 있죠. 오일선 이탈 전까지는 보유자분들 계속 홀딩이 가능하다고 했고, 동일하게 기존 리딩 동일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오일선 이탈하면 그때부터는 대응을 하시고 그 전까지는 홀딩이 가능하다.
수평 지지로는 이렇게 두 개 더 보시면 되고, 다음 아이비김영 셀바스 에이아이, 금요일에 셀바스 에이아이 추천했고 급등 나왔죠. 오늘 시간의 상승도 나왔기 때문에 얘는 따로 설명 안하고 뒤에 설명할게요. 일단 아이비김영 월요일 추천주, 어, 셀바스는 박스 돌파하던 자리 금요일에 추천했고 바로 하루 만에 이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아이비김영 월요일에 추천했고 자, 이 일 만에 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노랑으로 빠르게 보너스 수익이 나왔고요. 항상 추천이 나왔을 때 하락하고 반등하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은 초록 화살표로 분할 매수 대응하시고 노랑으로 가는 거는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운 좋게 바로 노랑 화살표 흐름으로 바로 상승이 나왔고요. 아직 오일선 위죠. 오일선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얘도 오일선 이천백 원 정도 이탈 전까지는 계속 힘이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다음은 이천 원이 중요한 지지고요. 이천 원 이탈하면 여기 갭이 있죠. 비어있는 공간 갭 상승이 한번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이천 원 이탈하면 여기까지 빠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 진흙이 있다. 밟으면 발이 푹 빠지는 지지가 약한 구간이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이천 원 이탈부터는 전량 매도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엔젯 박스 나왔던 자리에서 박스 돌파 기대로 추천을 드렸고, 어, 박스 돌파 이후에 또 한 번 더 박스 주다가 또 박스 돌파하고 오늘 또 급등이 나왔네요. 이때 기준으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은 오일선, 십일선, 십오일선 순차적으로 단기 이평 대응하시면 되겠죠. 짧게는 오늘의 시가 만 삼천팔백 원 혹은 저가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 오일선, 십일선, 십오일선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탈할 때마다 대응하시고 지키면 홀딩하시면 됩니다. 저항은 여기 만 오천 원 가장 강력한 저항대고, 여기를 안착하면 그 다음은 윗꼬리 저항대 만 육천 원 정도, 이후는 역대 신고가 가는 거죠. 다음 뉴로메카 신규 상장주 로봇주고 역배열 끊고 이십일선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 단타 겸 스윙 가능 드렸고요.
바닥권에서 역배열 끊고 이십일선 안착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스윙이 되는 자리죠. 지금은 다시 이십일선까지 빠지는 거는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오일선 추세 타고 있으니까 오일선 만 오천사백 원 정도 일 차 지지 보고 여기 이탈하면 분할 매도 시작하시면 되고, 눌림매수 기다리는 분들은 이십일선 만 사천 원 정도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쭉쭉쭉 올라가면 좋겠지만 주가가 그렇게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갈 확률보다는 아무래도 조정을 주면서 흔들면서 상승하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가급적 요때 매수를 놓쳤던 분들은 지금 추격하기보다는 눌림을 한번 기다려보는 게 낫겠죠. 이거는 뉴로메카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니까 어, 이 개념을 토대로 대입해 가지고 좀 눌림 매수를 항상 하시길 바랍니다. 무리한 추격은 좋지가 않죠. 불나방 매매는 자제를 하자. 앞에 두 종목은 신규 상장주였고 기존 추천주 루닛도 신규 상장주 패턴으로 이렇게 튀었다가 빠지고 이렇게 싸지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역배열 끊고 조금 더 비싸지는 자리를 확인한 다음에 바닥을 확인한 다음에 손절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루닛은 지금도 계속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쏘카도 역시 동일하게 신규 상장 급락 빠질 때 싸다고 잡는 게 아니라 역시 바닥 확인하고 반등 확인한 다음에 추천 들어갔고요. 얘는 지금 살짝 추세를 이탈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루닛부터 볼게요. 루닛 여기서 요 구간에서 첫 번째 추천 이후에 계속 정배열로 흔들면서 올라갔고 요때 육십일선 지키고 반등, 지금도 고점에서 박스 형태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십오일선, 이십일선 요 구간을 일 차 지지로 보시고 계속 반복 매매가 가능합니다. 육십일선 최종 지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 지키고 반등 나왔으니까 이후에 빠지더라도 여기서 또 지키고 반등 나오면 더 크게 갈 수가 있겠죠. 근데 육십일선 이탈하면 그때부터는 힘이 좀 죽으니까 이때는 정리하시고 밑에서 다시 잡던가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고려하셔야 돼요. 루닛은 지금도 강한 흐름 속에 있다. 보유자분들은 계속 홀딩하시고 신규는 일 차 매수하던가 요쯤에서 어, 음봉 기다렸다가 눌림 매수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쏘카도 볼게요. 자, 쏘카는 살짝 추세가 깨졌죠. 여기 역배열 끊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추천드렸고, 이유도 눌림자리에서 반복 추천드렸었고, 자, 여기서 박스 보여주다가 이탈하고 어, 육십일선까지 빠졌다가 살짝 밀리고 또 밑에서 추세 하단까지는 빠지지 않았네요. 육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박스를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만 원이 십오일선, 아, 이만 원이 십일선이네요. 십일선 이만 원 안착이 일 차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 지지는 박스 하단 여기랑 요 추세 하단 두 개 보시면 됩니다. 얘는 힘이 살짝 죽었기 때문에 흐름은 느릴 수가 있지만 여기만 이탈이 없으면, 추세선 하단만 이탈이 없으면 계속 어, 괜찮아요. 좀 느릴 수는 있지만 과거에 뭐 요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세 하단 지키고 여기만 지켜주면 돼요. 여기만 지켜준다면 또다시 천천히라도 반등을 시도해 줄 수가 있다. 계속 흑자 전환 기대 뉴스가 나오고 있고, 어, 최대 주주가 지분을 조금이지만 그래도 추가 매입을 했습니다. 뭐 조금이라도 추가 매입한다는 자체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니까. 다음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얘는 기존에 요 박스 확인하고 얘도 신규 상장주죠. 여기 역배열 끊고 역배열 끊고 박스를 보여주던 자리에서 계속 반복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하단 이탈했을 때는 손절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이탈이 나왔을 때 제가 길게 가져가면 다시 올라온다. 하지만 기회비용상 단기 포지션 분들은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잡거나 이렇게 역배열 끊고 올라오는 거 확인한 다음에 재매수를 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급하게 이때 빠르게 올라와 버렸죠. 그래서 추매를 놓치신 분들, 신규 매수를 놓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주황색깔 원까지 올라왔을 때 지금 매수 놓친 분들은 추격보다는 다음 음봉 팔천 원, 칠천오백 원 사이에서 눌림 매수를 노려보자. 그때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칠천팔백 원 정도까지 어, 매수가 주고 올라갔습니다. 이때 살짝 주고 올라갔죠. 그 이 일 지나서 오일선을 회복하고 다시 또 올라왔기 때문에 이때도 일 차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바로 쭉 올라왔네요. 지금은 기존의 박스 하단을 회복을 해줬고 육십일선도 회복을 했고요. 어, 좋은 흐름이죠. 하지만 단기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역시 지금 추격하는 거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요때 좀 다음 음봉을 기다려보자 하고 요 타점을 잡아드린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 지금 무리하게 추격하기보다는 또 다음 눌림을 기다려보는 게 낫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유사한 단기 급등 자리고, 바닥 대비로 치면 지금 단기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무리하게 여기서 또 추격하는 거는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일단 육십일선을 회복했고 어, 좋은 흐름이지만 너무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일 차 지지는 오늘의 시가인 구천백삼십 원 보시면 되고, 다음 육십일선, 그 다음 전날의 종가, 그 다음 팔천오백 원, 여기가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겹치는 자리네요. 단기 요렇게 네 개 지지 주요하게 보시면 되고요. 저항대는 기존의 박스 상단 자리였던 어, 여기에서 오늘 맞고 떨어졌는데 구천칠백 원 정도, 구천칠백 원, 그리고 뭐 만원, 여기 삼백 원 정도 차이. 어, 요 라인을 가장 강력한 저항대로 보시고, 만원을 안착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매물이 거의 없어지는 거죠. 여기 올라서면 어, 매물이 여기 윗꼬리 조금, 여기 또 윗꼬리 조금, 그리고 과거에 거 있으니까 만원 안착하면 어, 힘이 빠르게 붙을 수가 있고, 만원 돌파 실패하면 또다시 좀 크게 밀리는 것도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주가가 요렇게 요렇게 쭉 빠지다가 올라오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밀리면 또 다시 큰 쌍바닥 형태로 한 번 더 밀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여기고요. 뚫지 못하면 이렇게 크게 밀렸다가 이후에 또 반등 나오는 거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빠진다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여기 만원을 돌파한 척하면 그때부터는 강력한 흐름으로 정배열을 또 보여줄 거고요. 항상 이렇게 장중에 급하게 올라올 때 여러분들 흥분해가지고 무리하게 추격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워워 심호흡 좀 후후 이렇게 하시면서 차분하게 마음을 다잡고 어, 지금 가든 말든 나는 매수를 안 할 것이다. 음, 다음 음봉을 눌림을 기다려보자. 이렇게 좀 릴렉스 하는 게 필요합니다. 어, 이 요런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지, 자꾸 올라가는 거 보고 막 눈 뒤집혀 가지고 자꾸 추격 때리고 그러면은 오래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